쉬르하쉬림이죠. 노래들 중에 노래. 그러면 유월절에는 어떤 노래들이 있죠? 관련된 노래.
모세 노래.
출애굽기 십오 장,
네, 출애굽기 십오 장의 모세의 노래, 미리암의 노래. 이게 그럼 여기서 이제 유월절이라는 건 무교절을 다 포함해서 유월절과 생각했을 때, 또 요한계시록 십오 장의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
계시록 십오 장.
이 노래가 또 노래들 중에 인류 역사의 노래들 중에 참 극적인 어떤 구원을 경험하고 부른 노래. 그리고 우리가 토라 포션, 아, 그 유월절 토라 포션 중에 사무엘하 이십이 장도 읽었잖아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은 다윗이 평생 지은 시편들의 최종 완결편이라고 할까요?
음. 그 다음 장 읽, 읽을게요.
네, 이 장 십일 절.
네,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이 딱 이 봄 시즌을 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비둘기가 우는 소리를 보통 추수의 소리라고 생각한대요.
음.
근데 또 이제 유월절이 보리 추수의 시즌이니까 그래서 그거랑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유월절 지나서 이 아빕월에서 이야르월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이 광야에서 이제 시내산까지 도착하기까지 이제 오십 일 걸리잖아요. 근데 그 오십 일 걸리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이 자신과 이제 언약을 맺을 백성들을 계속 다듬고, 또 마라의 쓴물에서도 그렇고 내면을 다듬고 쓴마음을 다듬고 막 이러는 과정들이 그 오십 일 기간 동안에 있잖아요. 근데 이 이 장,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요 사이가 그 왕이신 하나님이 자신의 신부들을 숨어 있고 뭔가 이렇게 위축되어져 있고 겨울, 겨울을 지나면서 힘들었던 그런 신부를 부르는 그런 음성같이 느껴져요.
혹시 베데르 산이 어디 산인지 혹시?
바텔.
근데 이 베데르가 거룩, 향료, 향이 있는 거룩한 산, 뭐 약간 그런 걸 의미한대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교회 사역했던 게 찬양 축제였거든요. 이 주제가 스프링이었습니다.
오.
음.
봄. 어, 그 봄에 아까 말씀하셨던, 선교사님 말씀하셨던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봄이 왔다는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는 건데, 근데 그 봄이 왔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내 사랑하는 자에게 고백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또 이 봄이라 생각하면서 뜻이 봄이란 뜻도 있지만 영어로는 뛰어오르다
음.
음.
라는 뜻이 있는데, 이 봄이 이 연인에게 같이 뛰어오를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멘.
음.
질문이 있는데요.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여우, 여우가 진짜 여우를 말하는 거예요.
슈알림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여우야?
비유적으로
그게 여우다. 쇼알이 여우다.
그래?
그래.
비유적으로 사랑을 방해하는 것, 영적으로 교회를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 이라고 적혀 있어요.
누, 누구 바이블이야 그거? 누구 바이블이야?
참고하십시오.
이라고 적혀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어, 보통 그런 건 상징으로 이야기하지.
난 사판일 줄 알았어. 슈알.
근데 이때 포도, 포도원이 꽃피는 시즌이잖아요. 근데 꽃피는 시즌에 여우가 들어가면 꽃이 상하면 열매를 못 맺게 되죠.
그치. 열매를 못 맺지. 음,
음.
아, 그렇군.
맞아.
음.
헤로드한테도 여우라고 한 걸 보면 유대 문화의 여우라고 하면 뭔가 딱 지칭하는 그런
음, 맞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간사한 이미지. <laughs> 그래서 이 장, 아가서 이 장은 봄과 신랑이 신부를 깨우고 이렇게 격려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렇네. 봄, 봄, 봄 시기라서 읽는 거라.
음.
봄의 스프링과 그 용수철 스- 스프링이 같은 단어인지를 <laughs> 이제야 인식이 되네요.
이야.
어, 생각,
아, 그렇네.
하나 더 있잖아, 스프링.
생각도 못했는데 진짜.
샘.
쌤도 있습니다.
참, 와.
맞아요.
스프링은 스프링이고 봄은 봄이고.
음.
용수철.
음. 샘병원에서 출산하셨다면서요.
맞아.
맞아.
오.
연결성.
어, 바로 되네?
<laughs>
<laughs> 세 명, 세 명.
대박.
아, 조회사님.
와.
우리가 자주 부르는 마이에디도 그
여기 있네요. 맞아, 이거 맞아.
몇 절이죠?
사절입니다.
사 절에 어, 이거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으로 들어갔으니 그 사랑이 내 위에
네.
데글로 알하바.
깃발이로구나. 어, 보통 여기 잔치집을, 어, 이 잔치집을 사실은 다른 성경에 뭐라 돼 있나요? 잔치집이?
잔치집입니다.
참 아쉬운데, 번역이 아쉬운데, 이 잔치집이 뭐냐면 베이트 하야인, 포도주의 집이에요.
음.
히브리어로는.
거기 어떻게 쓰여졌어?
다른 성경에 뭐라고 돼 있나요? 이 장 사 절.
잔치집.
얘도 잔치집이네.
너무, 너무 아쉽죠?
음.
예. 그냥 포도주의 잔치집이라고만 해도 좀 더 확 올 텐데.
음.
그죠?
베이타야인.
어, 뭐 생각나세요? 어저께 우리가 포도주 네 잔 마셨잖아요.
음.
야이나
그리고,
아,
메슈말.
그리고 야인 하슈말 생각나세요?
야이나 메슈말.
네.
음.
어, 인간을 창조할 때 그 순간 그 마지막에, 어, 마지막을 위해서 잔치, 잔치집, 잔치를 준비했는데 그 잔치가 바로 포도주의 잔치죠.
음.
음.
그걸 생각나게 하는 게 여기, 어, 잔치집, 그죠? 야인, 어, 베이트 하 야인, 포도주의 집으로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음.
그리고 그 사랑의, 내 위에는 사랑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잔치집에 포도주의 집이라면 여우는 잔치를 훼방하는 사람입니까?
그 포도원을, 맞죠?
맞아.
허는 자니까. 사실 여우라는 이미지가 저는, 저는 방금 이제 그, 그 에덴 동산에 들어왔던 뱀도 뭐 물론 동물로는 다르지만 상징적인 어떤 아, 패턴으로 보면 좀 그렇죠?
음.
들어와서 해방을 놓고 교묘하고 뱀도 간, 가장 뱀, 뱀, 동물 중 가장 간사하더라, 간교하더라 이렇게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여우도 이미지가 좀 그렇잖아요.
음.
이제 그런 이미지가 좀 겹치는 것 같아요.
연합과 하나됨을 방해하는 존재.
음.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을 때 어떤 한 부흥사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교회가 에너지가 있고 부흥이 되려면 교회 분위기가 잔치집이 되어요.
음, 맞네요.
오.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너무 현실적이, 교회가 너무 현실적이기만 하고 현실의 삶에 대한 것들에 포커스를 둔다든지 아니면 현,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어려움을 위로하는 데만 너무 포커스를 둔다. 자꾸 이래 된다면,
저 어제 그래서 예, 어제 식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너무 좋았던 게 잔치 같았어요.
음. 와, 잔치.
음.
베이타이 와인이었어요.
예, 예, 예.
음.
<laughs>
잔치. 그래서 밤 늦은 시간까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피곤했거든요.
음.
어.
그렇죠.
<laughs>
맞아요. 한국 시간으로 지금 새벽 네 시에 주무신 거 아니에요?
음.
맞죠?
어,
여섯 시나 일곱 시에 주무신 거죠?
나,
네. 그리고서 저는 좀, 정말 오랜만에 와인을 마셨습니다.
와,
아.
오,
오랜만도 아니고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에요, 혹시?
와인을.
와.
야, 첫 와인.
저도 이스라엘 와서 처음 마셨어요.
네.
와.
제가 안 마시면 여우가 될 것 같아서.
와.
네. 분위기 망치지 않기 위해.
맛 잘 맞으시던가요?
아, 모르겠어요. 어제 잘 잤습니다.
<laughs> 어, 아, 도움이 된대요.
아, 역시.
아, 그런가요?
진짜로 와인이.
아, 그렇구나.
예.
이 여우랑 사슴도 나, 아니 여우란다 씨. 노루랑 사슴도 나오는데 계속 사, 여우도 나오고 하면 비둘기랑.
음, 음, 음.
어.
노루와 어린 사슴이 의미하는 건 뭡니까?
노루와 들사슴 이거 히브리어로 읽으면 다르게 읽혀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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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아. 그때
츠비
이게
설명해 줬었어. 맞아.
아팔 하야일림
이, 재밌는데
잊어버렸어.
뭐예요?
맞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이게 히브리어로 어떻게 읽냐면 노루와 들사슴이 뭐라 읽냐면 비츠바옷 오 베 아이엘롯 이렇게 읽어요. 근데 사실 이 쯔바옷 하면 뭐가 딱 생각나면 여호와 제바옷 발음이 똑같아요.
아.
만군의 여호와 할 때 그 만군의 그게 제바옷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찌, 비, 비찌바옷이에요.
리츠비.
음.
쯔비, 쯔비라는 말 자체는 이제 사슴이란 말이죠. 근데 약간 언어 유희가 섞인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먹는 배도 있고 타는 배도 있고 내 배꼽 배도 있듯이 히브리어도 언어 유희가 많잖아요.
이거 발음 다르네?
그러니까 이게 비찌바옷 하면 만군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또는 또 뒤에 아얄롯 하면 이게 아얄롯이지만 이게 엘이, 엘이 들어가 있어요.
아얄롯.
엘. 엘로힘의, 엘로힘의 여성, 엘, 엘로힘을 약간 여성 명사로 쓰면 엘로얏, 엘리옷거든요. 엘리옷. 이게 아얄롯. 그러니까 마치 이거 읽을 때 그런 어감이 딱 드는 거죠. 아, 만군의 하나님, 엘로힘의 이름으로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아 이거
근데 실제로 이제 쯔비라는 말, 어, 그 앞에 있는 그 사슴이라는 말이 쯔비라는 말이 예를 들면 사울이 죽었을 때, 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애가를 부르잖아요. 그 애가를 부를 때 이 나쁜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하고 되게 사울이 자기에게 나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쁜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하고 되게 이제 좋은 면으로만 딱 묘사하면서 이렇게 애가를 딱 불러줘요.
음.
다, 다윗이 아주 지혜롭고 정치적이었죠. 또 좋은 의미에서 정치적. 우리는 왜 정치라고 하면 자꾸 나쁜 의미만 생각하지만 좋은 의미로서 정치적인 거예요.
응.
왜냐하면 이제 다윗이 곧 열두 지파를 다 커버링하는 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사울이 담당하고 있는 이 위쪽 지역, 네, 그걸 다 커버링 하려면 이런 게 좀 필요했죠. 근데 이, 그래서 사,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쯔비라고 해요. 예, 이게 되게 어, 들사슴이라는 뜻도 있지만, 근데 이것은 되게 힘있고 영광스럽고 glorious하고 honorable하고 뷰티하고 이런 그런 그런 상징이 있어요. 실제로 그 왜 들사슴 보면 그런 느낌 들잖아요. 되게 아름답고 또 힘도 있고 뭐 야생적인 것도 있고 하지만 또 너무 곱고 이게 막 섞여 있잖아요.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군사, 군사나 용사의 용사를 표현할 때 쯔비라는 말을 실제로 써요. 근데 이게 짜바가 또 용사, 군사, 이런 전투자 이런 걸 짜바잖아요.
음. 음.
좀 비름 어름 발음이 좀 비슷하죠, 둘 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엘로힘도 마찬가지고, 엘로힘도 이게 엘로힘도 그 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엘에다가 안에 유드를 넣어서 알렙, 유드, 라메드 이게 야 이거 하면 이게 이제 그거죠. 사슴이죠.
음.
사슴. 근데 그 안에 이제 사, 사슴 안에 엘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죠. 이제 엘이라는 뜻 자체가 파워, 힘, 권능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어서 이 아, 야일이라는 이 말은 사실은 일반 사슴 중에서도 숫사슴이에요.
음.
뿔난 숫양이나 숫양을 말할 때도 아, 숫양을 말해. 숫양, 뿔난 숫양. 이게 사실 숫양이라는 말은 지도자를 말하죠. 지도자고 권위 있고 권세 있고 힘 있고 권능 있는 자를 말해요. 그게 이제 엘이에요. 엘. 이게 다 연결되죠. 네. 그래서 되게 어, 이런 상징적인 것들이 많이 섞여 있다라는 거 이제 네, 그런 거 보면서 어쨌든 네, 이 장을 보면 출애굽이 좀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출애굽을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일 장을 보면 뭔가 이제 그 하나님과의 첫사랑, 그 사랑의 깊이를 갈망하고 그리워하고 그렇게 되길 바라는 그런 것들이 열망들이 딱 보여진다면 이 장에서는 어, 이미지가 좀 출애굽의 가정의 이미지가 좀 있다라는 걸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삼 장 일 절.
반복, 뭐, 아까 이 장 칠 절이랑 여기 삼 장 오 절이랑 똑같은 거 반복하는 게 있나?
음.
음.
근데 제가 또 관찰했, 관찰했는데 이 장에서는 소, 그 여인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 뒤에는 솔로몬을 묘사하고 있어서 뭔가 두 등장하는 어떤 서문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음.
좋네요. 여인에 대한 등장, 솔로몬에 대한 등장. 두 주인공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어떤 솔로몬은 슐로모잖아요. 음, 그 안에 샬렘 들어가 있고, 샬롬 들어가 있고, 어, 빚을, 대가를 지불한 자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여자, 이 여인의 이름은 사실은 몰라요. 근데 이 여인의 이름은 우리가 슐람이라고 알려져 있죠. 사실은 이름이 아니에요, 그는. 그냥 그래서 이름이 아니고 이제 하슐람, 슐람이라고, 슐라미트라고 돼 있거든요. 하슐라미트. 뭐냐면 대가 지불을 받은 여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 값을 지불한 남자와 값이 지불된 여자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솔로몬과 슐라밋.
둘 다 여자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슐로, 뭐 슐로모?
헷갈리, 헷갈릴만 하다.
이 장이나 삼 장.
한글 성경에는 이게 남성 여성 구분이 없기 때문에 어
아, 그래요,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히브리어나 또 이제 다른 성경들 중에는 이걸 남녀 구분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힘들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아 이게 남자가 이야기하는 여자가 이야기하는구나 구분돼.
음,
혹시 자기 자기 읽는 성경 중에 구분된 거 있으면은 읽을 때
니거 굴품 돼 있니? 세 번이야?
음. 여기 돼 있어요. 여기 여자, 남자, 여자.
아, 그렇네.
얘건 돼 있다.
응, 조금 됐어. 그럼 하영이가 좀 알려줘 볼래?
음,
삼 장에서 몇 절 몇 절은 남자, 몇 절 몇 절은 여자.
여, 여자만 쓰여져 있는데.
여자만 쓰여져 있어? 그럼 여자 쓰여져 있는 거, 여자 쓰여져 있는 거 몇 절이었어요?
일 절 그리고 끝.
일 절하고 끝이요?
음, 그러면 여자가 화자지만 솔로몬을 언급했다.
음,
사 장에 남자 되는데.
음, 사 장은 남자, 맞아.
음,
삼 장 전체는 신부가 하는 얘기.
음,
그리고 사 장은 신랑이 신부한테 하는 얘기고.
근데 삼 장의 배경은 약간 광야 느낌이 나잖아요.
음,
그렇죠?
헤매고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 이제 예를 들어서 침상이나 방에 들어간다든지 이런 어감은 느낌은 이제 성막, 성막이나 성소, 성전 이런 의미지.
음,
방, 침실 이런 어떤 되게 은밀한 처소, 깊은 곳, 하나님의 깊은 곳 이런 것을 의미하죠. 깊은 사랑을 나누고, 그렇죠? 그 사랑의 침실 이런 것들을 이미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광야와 성막이 보여요.
음.
음.
육 절에서 그런 것 같아요.
육 절이 어디나?
육 절에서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며 연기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온, 오잖아요.
음.
이게 거친 들이 히브리어로 뭐죠? 여기서 미드바르라, 미드바르라고 돼 있나요?
거친 기 봅시다. 거친 뭐라고요?
몇 절?
어, 어, 삼,
삼 장 육 절에 뭐라고 돼 있냐.
미소 티마옷 아샨
미드바르.
미드발 티마옷.
민하 미드바르.
어.
거친들이 미드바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그냥 미드바르로만 돼 있네요.
그러면 광야에서 올라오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민하 미드바르. 하 미드바르야.
맞아.
어, 그러면은 그 광야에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 광야, 어. 올라오죠.
근데 몰약과 유향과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면서 올라와요.
어. 음.
그러면은 이거는 저는 약간 분향단이 생각났거든요. 성막에서.
음.
어, 그리고 연기 기둥처럼이래요. 네, 예, 예, 불기둥과 구름기둥, 그, 예, 성, 그러니까 성, 광야, 어, 광야의 성막이 연기 기둥을 따라서 이동을 하잖아요.
불기둥, 구름기둥 생각나죠? 네.
어, 그러면서 이 몰약과 유향과 이 향품은 사실 예배할 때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음.
하나님 앞에 분향단도 그렇지만 또 저희가 뭐 여러 제사를 지낼
음, 음.
음,
때 마지막에 유향을 항상 다 더하잖아요.
그죠.
제단에.
음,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이 구절이 되게 되게 성막과 광야의 이스라엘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네요.
어, 그리고 칠 절에 그게 솔로몬의 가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음.
음,
그리고 구 절에는 레바논 나무로 만든 것, 성전과도 유사한 것 같습니다.
아, 맞네요.
음, 어,
오,
레바논 나무,
성전이죠.
아, 성막과
맞아.
맞습니다.
성전.
레바논이 어 이제 소선지서나 선지서에 보면요.
아,
이제 레바논의 백향목, 이게 실제 레바논 지역에 있는 백향목을 말할 때도 있지만 상징적으로 그것은 예루살렘이나 예루살렘인 성지를 성전을 말할 때 레바논이라고 해요.
음.
그럼 가마는 지금 우리 한글 성경에 가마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음,
그렇죠.
이거 히브리어로 어떤 느낌이에요?
미타야?
미타라고 돼 있는데?
진짜네?
어, 미타는 침대인데?
미타. 이게 사실은 침실이죠.
<laughs> 침대인데.
에?
어,
침, 침대.
침대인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침대.
음,
왜 가마라고 돼 있어? 가마 타고 다니는 게 가마 아니에요?
맞아.
그렇죠.
이동하는 침실이었나?
그냥 안전하고 뭔가 이렇게 코지하고 이렇게 딱 보호되어져 있는 딱 왕만 들어갈 수 있잖아.
솔로몬이 거리까지 만들어서
음.
음,
가마는 왕만 탈 수 있거든.
아,
그러니까 왕만 왕만을 위한
음.
근데 바닥이 금인데 누워 있을 수 있어?
그거잖아. 그러니까 가, 그러니까 가마가 컸나 봐.
자, 침실이라고 했죠, 방금.
어, 침실.
그럼 이거 약간 지성소 아니에요?
아, 저 또, 저 또 한
그러니까.
어, 어.
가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칠 절에 보면은 성전, 성막을 중심으로 이동할 때 육- 어, 장정 육십만 명이었잖아요.
음. 음.
여기 천을 곱하면, 천을 나누면 육십 명이어서 연관이 있나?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여기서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하고 사실 법궤가 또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하고 지성소가 그 장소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하늘에, 하늘의 분이 땅에 내려와서 머무는 장소, 이걸 지금 여기서 이제 침실이라고 또는 연, 가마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어, 히브리어 자체는 이제 침대잖아요. 근데 이제 편히 쉬는 머무는 장소 이래가지고 이게 사실 성막을, 성막의 지성소와 법궤를 이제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가마라고 표현한 것은 또 이런 거죠.
그래서 육십,
하나님이 타고 다니시는 메르카바. 메르카바가 이제 병거, 히브리어로 병거란 뜻인데요.
엘리야.
엘리야가 병거 타고 올라갔죠. 이때 이 병거가 메르카바예요. 근데 어, 에스겔 일 장에 보면은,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천사들이 옹위하, 옹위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 보좌가 내려온 거잖아요. 그죠? 이, 이러, 이러면서 거기 뭐 바퀴 천사들 이야기 나오고 겔갈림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이 어디 가서 이동할 때 그 이동, 하나님이 이동하는, 하나님이 이동, 이동하는 수단이 뭐냐면 그게 메르카바예요.
그러니까 그게 전차, 병거 이런 단어로 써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있는 거죠.
음,
하나님도 어디 이동하실 때 하나님도 타고 다니는 게 있다. 이게 메르카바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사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어떤 뭐라 한글 성경에 솔로몬의 뭐라 했지?
가마.
가마 이런 어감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 아까 이제 뭐 편히 쉬는 침실이지만 침실은 이제 그 침대 안에만 있지만 이 침실도 이제 왕, 뭐 이렇게 왕 신하들이 모시고 이렇게 왕은 누워서 쉬면서도 이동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이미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육십 명이
네, 그 너무 좋은 인사이트라고 하죠.
아,
장정만 육십만 명이 육십만 명이 됐죠. 네.
그,
근데 이제, 네. 근데 약간 이 이미지가 또 어떤 게 있냐면, 어쨌든 하나님이 이동하시는 그 군대, 하나님 이동하실 때 군대들이 따라 붙는 이런 이미지, 그렇죠? 그래서 하늘 군대, 땅 군대 이런 이미지.
육, 육십이라는 숫자가 뭐가 있나요?
그래서 장정만 육십만 명이다 있잖아요. 출애굽할 때 그 이미지를 있죠.
아, 음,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가 나왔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을 건드린 건 곧 여호와의 보좌를 건드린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하고도 이미지가 좀 연결
그러니까 가마가 바퀴 달린 이미지가 생각하고 있어서 그랬는데 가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사- 연합기처럼 그러니까
들고 법궤, 그쵸? 맞아요.
음.
들고 다 그 왕들이
음,
아크.
조선시대 때 그 그 그 이미지네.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난 계속 거친 들 그러니까
지고 가는 이미지라 가마라고 번역했나 보다.
음,
저도.
어.
그래서 그러니까 미타가 말이 되네. 나는 왜 바퀴 달린 걸 생각하고 있었지 계속 가마 해가지고.
음, 마,
전 캠핑카로 생각했어요.
마차랑 헷갈렸나 보다.
네, 그렇게, 음,
그러니까 맞아. 아,
어, 근데 맞아요. 왜냐면 중동에서 이 왕이 이동하는 거는 이렇게 그
음,
맞아.
단단한 나무로 만들어서 침실처럼 만들고 쿠션을 채우고 그 위에 휘장을 막 겹겹이 한- 해서 어, 휘장을 겹겹이 해서 휘장을 닫기도 하고 펼치기도 하고 왕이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고 이동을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치, 음, 맞아요.
그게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이런 소파를 이동하는 수준이죠, 사실은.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소파를 안에 만들어 놓고 왕 그 안에 눕고 쉬고 이제 지고 메고 가는 거죠.
그럼 둘러쌌다는 것도 말이 되네. 육십 명이 들고 다녔던 거네.
음,
음.
나는
그- 그러니까 기둥이 은이고 바닥이 금이고 그
그래서 이제
음,
다음에 어, 카페트는 자색으로 깔고.
말이 된다.
음, 음.
음.
삼 장의 이미지는 광야 한가운데 있는 주님의 처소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배경은 광야 딱 보이잖아요. 그리고 성막과 성소 이런 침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보이죠.
음. 음. 네.
네.
난 근데 지금까지 삼 장 읽으면 항상 성 안을 생각하고 있었어. 왜냐면 시작할 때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그래서 맨날 성 안에서 들판에서 이런 난 이런 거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어.
음.
그- 그런데 그렇게 읽- 거, 그, 그 광야도 있구나 몰랐어. 그리고 여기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했던 걸 이거 누가 지금 여자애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뭐야? 어, 여자의 어머니 얘기하는 거예요? 난 지금까지 이거 솔로몬의 어머니 얘기하는 줄 알았어.
음. 여자의 어머니.
어.
히브리어로 봐봐. 보면 인칭을
아 그렇네. 그러면
여자의 어머니야.
보면.
בית אמי ואל חדר הורתי.
그렇네요. 호라티.